아, 어디야?
도와주세요!
어, 거기 누구 있어요?
여기요, 여기!
예, 잠시만요. 어, 어, 저 괜찮으세요?
아, 네.
제수씨?
수락씨!
아, 제수씨가 왜 여기?
아, 저 혼자 등산하다 길을 잃었어요. 근데 수락 씨는 왜?
아, 저도 혼자 등산 왔다가 길을 잃는 바람에. 어, 근데 어디 다치신 거예요?
그게 저 뱀한테 다리를 물린 것 같아요. 수락 씨가 좀 도와주세요.
근데 제가 뭐 어떻게 도와드려야.
독을 좀 빨아주세요.
예? 빠, 빠, 빨아달라고요?
영화에서 보면 독을 입으로 빨아서 제거하더라고요.
그래도 되나?
수락씨, 제발 좀 도와주세요.
아, 근데 아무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괜찮으세요?
감사해요. 수락씨 덕분에 독이 제거된 것 같아요.
다행이네요.
그럼 이제 수락씨, 입에 묻은 독은 제가.
예?
농담이에요.
농담하시는 거 보니까 진짜 괜찮아지신 것 같네요.
예, 제 목숨을 살려주셨네요. 아,
왜, 왜 아직 독이 제거가 안 됐어요? 그럼 제가 한 번 더.
그게 아니라 소변이 너무 마려워서.
아, 그럼 저 멀리 가서 보고 오세요.
아, 너무 무서운데.
아, 그러면 어떡해.
저 그냥 여기서 볼일 보면 안 될까요?
예? 여기서요? 아, 그, 그럼 제가 저 멀리 가 있을게요.
수락씨!
예?
가지 마세요. 혼자 있기 무서워요.
아, 아니, 그래도 볼일 다 보면 말씀하세요. 저 멀리 가 있을게요. 다 싸셨어요?
네, 수락씨, 혹시 휴지 있어요?
어, 휴지 없는데. 아, 잠시만요.
감사합니다.
저 근데 저희 이제 나가는 곳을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근데 수락씨, 저 못 걷겠어요.
아이, 큰일이네요. 이제 어두워지면 더 추워질 텐데.
수락씨, 저는 지금도 너무 추워요.
많이 추우세요.
네, 수락씨, 저랑 좀 붙어 앉아있으면 안 돼요?
예? 아이, 그래도 제수 씨랑 어떻게 붙어서.
괜찮으세요?
네, 그래도 수락 씨가 옆에 있으니까 다행이다.
예.
이렇게 산에 있으니까 민수 씨랑 셋이 등산했던 거 생각난다.
그러게요.
그때 갑자기 멧돼지가 나타났었는데 수락 씨가 혼자 나서서 막아줬었잖아요.
아, 그게
저를 그렇게 지켜주고 싶었어요? 왜 겁도 없이 혼자 그렇게 나선 거냐고요.
저를 앞으로 밀었잖아요. 미끼로 저를 던지고 둘이서 도망을.
아, 아까 뱀한테 물린 게 또 아파요.
아, 괜찮으세요?
아.
어, 어디 봐봐요. 어디, 어디.
어이, 거기 뭐예요? 해지기 전에 빨리 내려가요.
잘 오셨어요. 아, 근데 이분이 뱀에 물려가지고.
아, 이 사람 또 뱀에 물렸어? 한 달에 몇 번을 물리는 거야? 아니, 이 산에는 뱀도 없고 저 사람이 꽃뱀이에요, 꽃뱀.
제수씨?
이런 씨뱀!